명지지구에 들어서는 문화복합시설인 낙동강 아트홀이 체육시설동 예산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공모를 통해 국민체육센터를 유치해야 하는데 오션시티에도 스포츠 테마파크가 추진되면서 교통정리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박재한기자의 보도입니다.
낙동강 아트홀은 명지지구 3만 제곱미터 부지에 2개 동으로 들어섭니다. LH가 명지국제신도시 개발 이익을 지역에 환원하기 위해 500억 원을 투입합니다. 강서구는 공연시설 우선 건립에 500억 원, 체육시설 추가 건립에는 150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업비 제한으로 한꺼번에 건립하는 것이 어렵게 되자 체육시설은 국민체육센터 유치 등 별도의 사업으로 추진됩니다. 지난 4월 국민체육진흥기금 공모 신청을 통해 국시비 지원 방안을 찾겠다는 계획입니다. 맞은편 명지 오션시티에도 실내 스포츠 복합시설이 추진 중입니다. 강서구는 낙동강 아트홀에 있는 스포츠 시설을 우선 건립할 계획입니다. 명지 2동에 추진 중인 스포츠 테마파크는 김도읍 국회의원의 공약 사업으로 아이스링크와 농구 등 다목적 코트와 가상체험 공간, 클라이밍 등이 하나의 놀이공간에 들어섭니다.
문화 그거는 이거 말고는 별로 없는 것 같네요. 뭐 이쪽으로 같이 되면 좋죠. 저쪽에만 되는 게 아니고 여기도 좀 돼야죠. 저쪽으로는 뭐 그 강물 들어가는 그것도 만든다고 들었고, 근데 이쪽으로는 별 들은 게 없네요. 신도시 위주로 아무래도 그렇겠죠.
기초생활체육 저변 확산 항목에 해당되는 스포츠 테마파크의 경우도 국민체육센터와 마찬가지로 문체부 공모 사업입니다. 부산시와 강서구의 신청으로 명지동에 두 곳이 돼 교통정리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기술심사, 그 행정적인 어떤 절차가 지금 계속 좀 지연이 되고 있어가지고 국민체육센터 같은 경우는 일단 저희 공모 사업으로 지금 신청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강서구는 낙동강 아트홀이 앞으로 업체 평가와 선정 과정을 거쳐 오는 10월쯤 착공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